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침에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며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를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떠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칠 년에 걸쳐 완성했습니다. 또 자신의 왕궁을 십삼 년에 걸쳐 완성하죠. 더불어 이스라엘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 여러 성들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은 이제 하나님과 자신과 왕국을 위해 원하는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꽃길만 남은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행복한 시절이 온 것만 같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솔로몬을 칭찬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셔야 할 것 같은 이 타이밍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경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라고 하시죠. 사람 앞에서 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라고 하십니다. 이제 막 완공된 성전과 업적의 아름다움과 화려함과 영광이 아니라 솔로몬의 마음과 삶을 보시겠다고 하시죠. 솔로몬의 마음과 삶이 거룩하고 아름답지 않으면 이 어렵게 지은 성전도 언제든지 던져버릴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여 하나님 경외하며 사랑하며 산다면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원하는 목표를 다 이룬 것 같을 때 경계해야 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일을 했다라고 안심될 때 그때 조심해야 하죠. 그때 우리는 쉽게 안일해지고 자족감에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무신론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무신론자들 중에서도 몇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먼저 세상 어디에도 신이 있다는 증거는 없다라고 말하는 증거론적 무신론자가 있고, 세상 이치를 따져보니 신은 없는 것 같다라고 주장하는 원리론적 무신론자들도 있습니다. 또 대표적으로 리차드 도킨스 같은 과학적인 무신론자들도 있지만 사실 그런 사람들보다 더 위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실천적 무신론자들입니다. 그들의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교회도 잘 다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자기 방식대로 믿고 진정한 하나님에 대해서는 별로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필요와 종교적 신념을 가지고 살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위해 종교 생활을 할 뿐이죠. 마치 겉으로 보기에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거나 대단해 보이는 업적을 이뤘다고 하면서 자족한 마음과 자만심에 취해 종교 생활을 할 뿐 그 마음과 삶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없는 것이죠. 그들을 두고 입술로만 믿을 뿐 그 행위로는 마치 하나님은 없다고 피력하고 있는 것과 같으니 실천론적 무신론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앞쪽에 내어 보인 채 살고 싶은 성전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수고했다는, 또 수고하고 있다는 나의 노력과 업적 같은 것입니다. 봉사하는 것일 수 있고, 헌금하는 것일 수 있고, 선교하는 것일 수 있고, 실제로 선교지에 교회를 세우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죠. 가장 먼저 확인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과 삶이 진실하게 하나님을 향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아무리 칠 년이 아니라 칠십 년을 걸쳐 세운 성전, 업적, 노력, 봉사를 할지라도 던져버리실 수 있으십니다. 그 성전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삶이 그에 비해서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어떤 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마음을 쓰고 힘을 쓰는 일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수년에 걸쳐 완성한 예루살렘 성전보다도 더 원하신다는 것을 정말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말씀과 겸손하게 동행하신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의 마음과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말씀을 진실하게 듣고 순종으로 따르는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의 성전을 지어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열매로 풍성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육신의 약함으로 치유와 회복을 구하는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놀라운 은총으로 동행하여 주옵소서. 낙심하고 마음이 눌린 자들에게도 오직 주님을 향한 소망으로 담대히 일어나 다시 걷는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